찬기파랑가는 어, 이게 누구 거지? 어, 양주도님이 해석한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기파랑가는 모죽지랑가와 다르게 뭔가 조금 달라요. 뭔가 다를까요? 뭔가 살짝 길지 않나요, 여러분? 자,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모두 열 줄이네요. 열 줄. 열 줄이면 뭐라고 하죠? 열 줄이면 십구 채 향가라고 하죠. 십구 채 향가. 그래서 찬기파랑가는 모죽지랑가는 팔 구체였다면 찬기파랑가는 십구 채 향가고요. 보통 이제 저도 배우기를 팔 구체보다는 십구 채가 좀 더 완성형이라고 많이 정제되고 발전되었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열 개의 구로 된 십구 채 향가, 열 개의 문장으로 보시면 되죠. 열 개의 문장. 자, 그 찬기파랑가입니다. 아까 모죽지랑가 뭐 그리워한다 했으면 찬기파랑가는 기파랑을 찬, 예찬하는 시예요. 예찬. 그리워하는 것도 있겠지만 좀 찬양하고 인품을 또 존경한다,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기파랑을 예찬하는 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 의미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열침에 나타난 달이 흰구름 따라 가는 것 아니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열침해라고 하는 거는 구름을 열어 제치며, 왜 이렇게 생략이 돼 있을까? 그죠? 이유를 모르겠어요. 자, 구름을, 구름이 열어 젖히기도 하면서 어떻게 해요? 다른 것도 열어 젖힐 수도 있겠네요. 그죠? 구름 장벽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창문을 열어 제칠 수도 있잖아요. 아무튼 이걸 열치면은 열어 제치며, 열어 제치며, 구름을 열어 제치며, 혹은 구름 장벽을 열어 제치면서 나타난 달이, 창문이나 되나 보다. 창문이 열어 제치면서 나타난 달이, 여기 뭐 어찌 됐던 간에 행동이 지금 있어요. 행동. 나타난 달이 흰 구름 따라 가는 것 아니냐. 흰 구름 따라, 흰 구름조차 가는 것 아니냐. 원래 원문에서는 이제 열침에 나토는 달이 흰 구름 조초 떠가는 안디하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해석에서는 요새 교과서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온 책이 많아요. 그냥 의미만 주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나타난 달은, 달은 보통 다른 의미가 좀 여러 가지겠죠. 아무튼 여기서 나타난 달이, 이건 아시죠 여러분? 두 번째 나타난 달은, 예, 세 번째는 흰 구름 따라 가는 것 아니냐. 흰 구름을 쫓아서 따라하기보다는 쫓아, 쫓아 떠가는 것이 아니겠느냐. 자, 새파란 냇가에, 새파란, 파란, 깨끗한이겠죠? 굉장히 투명한, 혹은 진짜 파랄 수도 있겠어요.
파란 냇가에 냇물에, 파란 냇물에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기랑의 모습이 비추어지는 거죠. 원래 원문에서는 기랑이 즈이 이슈라. 기랑의 즈이, 아까도 어, 즈이라는 게 요런 이런 게 지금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모습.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자, 이로부터 이로부터 냇가 조약에 이로부터 냇가 조약에 낭이 지니시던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따르련다. 뭔 소릴까? 무슨 소릴까? 자, 기랑의 모습이 냇가에 비치고, 그리고 낭이 지니셨던 냇가 조약에, 냇가 조약이죠. 조약돌에, 조약돌에, 냇가의 조약돌에, 자, 낭이 지니셨던, 음, 기파랑이 지니셨던 마음의 끝을 따르련다. 이게, 이게 무슨, 이게, 어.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뜻을 지닌다는 거는, 닝이 지니시는 건 뭐예요? 기파랑이 지니고 있는 거는 그 사람의 성품, 인품이 되겠죠? 그럼 마음의 끝은 바로 인품, 혹은 굉장히 존경하는 성품이 될 것 같아요. 성품을 따르고 싶다. 성품을 따르겠다. 아, 아, 예, 감탄사가 또 있네요. 아까 모죽지랑가 감탄사 빼먹은 것 같은데. 네, 욕하는 건 돌 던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기 감탄사가 나오고, 자, 작가지가 높아 서리를 모를, 서리 모를 화랑의 화랑이시여. 서리 모를 화랑이시여. 자, 서리를 본다는 건 서리는 뭐예요? 서리. 서리는 보통 시련, 역경이라고 보시면 되죠. 시련, 역경. 뭐 찬바람, 구름, 서리, 큰 산, 바위 이런 것들. 바위는 약간 굵직한 성격, 정절을 나타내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시련, 구름, 안개 이런 거는 모두 서리 맞죠? 시련, 역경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작가지가 높다라는 것은, 작가지는 잣나무 가지를 말하는 거죠. 잣나무 가지는 님의 이제 성품, 고귀한 성품과 님의 가치, 기상을 나타낸다고 보면 되고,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해석은 아까 창기 모죽지랑가 보다는 훨씬 더 좀 간단하죠. 네. 양주도 해석본을 지금 가져왔는데요. 사실은 오히려 원문을 가져왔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또 요청을 해주시면 원문으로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도록 하고요. 우선은 양주도 해석본만 지금 해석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의미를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 특징이 있어요. 아까 모죽지랑가하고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은 님의 인품과 기상을 나타내는 게 여긴 조금 더 두드러지게 보여요. 어떤 게 있냐면, 자, 달이 있고요. 달, 달. 그 다음에 냇물, 냇가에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자, 모습, 기파랑의 모습이 있다는 거는 기파랑의 인품, 모습을 지금 찬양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했어요? 조약, 조약돌 있었잖아요. 조약돌. 그 다음에 잣나무, 잣나무까지가 역시 어, 죽지랑이 아니라 창기, 기파랑의 모습을 나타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엮을 수가 있겠네요. 이어서 볼 수 있고, 그거하고 반대되는 시는 하나가 더 있다면 뭐겠어요? 서리. 왜냐하면 기파랑의 모습은 아름답고 훌륭하고 인품이 넘치신데, 여기에서는 서리는 바로 시련과 역경을 나타내니까 그게 좀 대조적이죠. 그래서 약간 대조적인, 대조적인 시어를 사용했다. 이런 특징이 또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까는 예찬은 없진 않았지만 이건 좀 더 예찬적이죠. 예찬적이고, 예찬이란 건 누굴 찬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역시 추모적인, 그 다음에 굉장히 정서적이죠. 그래서 아까 뭐 서정적, 감성적 이런 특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파랑의 인품에 대한 모습을 지금 나타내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좀 모죽지랑과 다른 특징은 뭐냐? 어, 달이, 달과 화자가 여러 제치니까 문이 여러 제쳐서 나타난 달이 따라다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달과 달과 화자가 달과 화자가 어떻게 서로 대화를 하는 형식, 이 대화가 굉장히 많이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에게 물어보고 그 다음에 달이 어, 대답을 하는 모습도 있고, 자, 그래서 새파란 냇가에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이 부분이 이제 달의 대답 이렇게 볼 수도 있을까요? 달의 대답이 있고, 그 다음에 혼자 이제 화자가 하는 독백, 밑에 독백, 다짐, 뭐 이런 모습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기랑의 모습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여기 있잖아요. 마지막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의미가 좀 더, 좀 더 파악해 봤으면 좋겠어요. 기파랑이 찬양하는 모습, 인품과 기강을 나타내는 달, 냇가, 조약, 나무가지의 설이 이렇게 했는데, 달은 뭘 나타낼까? 달은. 달은 높이 우러러보는 존재죠. 높이 우러러보는 존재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달이란 거는 좀 뭐 어떤 염원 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냇가는 어떻게 될까요? 냇가가 굉장히 투명하고 새파래요. 그래서 맑고 깨끗한 맑고 깨끗한 인품을 나타낸다. 성품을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겠어요. 어떤 광고가 생각나지 않나요? 네. 그리고 다음은 자, 조약돌이 있었죠. 조약. 조약돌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조약돌 돌이라고 하기 때문에 아까 바위라고 한다면 이제 굉장히 강직한 성품, 그 다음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성품을 나타내는데 조약돌은 역시도 마찬가지로 같은 돌이기 때문에 원만하고 강직한 성품을 나타내요. 자, 그냥 바위라고 하면 될 것을 조약이라고 하면 둥글둥글 하잖아요. 남들과 다 원만하게 잘 지냈다, 이런 융통성 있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잣나무 가지, 잣나무 가지는 솔직히 잣나무 가지를 그 사진으로밖에 못 봤어요. 그래서 잣나무 가지는 제가 봤을 때는 고귀한 성품, 고귀한 모습, 고귀한 절개, 그런 것을 상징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진으로 봤을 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전반적으로 가리키는 거는 이제 기파랑의 모습, 절개, 그래서 훌륭한 모습을 찬양한다, 예찬한다, 인품을 예찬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물에 또 비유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자연물은 이 대조음을 사용하고 있지만 또 플러스 자연물에 하나 빼먹을 뻔했네요. 자연물의 기파랑의 모습과 인품을 비유했다. 이런 특징이 있는 시입니다. 자, 모죽지랑과 찬기파랑가 둘 다 굉장히 굉장히 많이 엮여서 나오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똑같은 신라시대의 향가라는 작품, 하나는 이제 팔구체고 하나는 십구체이긴 하지만 향가 작품으로 인해서 그 시어, 시어의 중요성과 시어의 의미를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떤 게 좀 비슷한지 비슷한 점만 짚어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어떤 게 비슷할까요? 자, 둘 다 그리움의 대상이 있어요. 둘 다 그리움, 그리워하는 그리움의 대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찬기파랑가에서는 어떻게 해요? 간봄, 뭐 갔던 봄, 그리워하는 대상과 했던 회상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모죽지랑가에서는 역시 아, 간봄 그리면 모죽지랑가죠. 모죽지랑가에서는 회상 부분, 그리워하는 회상 부분이 있고, 자, 찬기파랑가에서는 역시 어, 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님의 회상하는 부분도 서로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파랑가 혹은 음, 죽지랑과 같이 했던 시절을 회상하는 그 옛날 옛, 옛 시절을 회상하는 옛 모습, 그런 것의 회상도 있었고, 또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 음, 슬퍼하죠. 둘 다 이제 지금 함께 했던 화랑의 모습이 엮이니까 슬픔, 현재의 부재에 따른 현재의 부재, 다른 슬픔의 모습도 드러나 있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다 한다면, 자, 어, 대상을 둘 다 그리워하고 있고 그렇지만 구체화하진 않아요. 구체화라기보다는 굉장히 추상적인 어, 서정적 감정을 표현하고 있죠. 서정적 감성. 서정적 감성을 추상적인 표현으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리운 모습이 구체적으로 얼굴, 외모 떠올리는 뭐 주름이 있었다. 혹은 아름다우셨다. 주름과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모습으로, 자, 그리움을 외모에 대한 그리움. 자, 외모를 묘사하면서 외모에 대한 그리움이 아니라 둘 다 이제 대상에 대한 그리워하는 대상에 대한 그리움이 구체적으로 이게 있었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은데, 주름은 확실히 구체적인데 내 모습이 아름답다 이거는 이제 잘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추상적인 표현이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찬기파랑가하고 모죽지랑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